수술해보면서 느끼는 건데 이런 분들은 쌍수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쌍수하기 전에 꼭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하, 이건 진짜 저만의 노하우인데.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성형외과 전문의 김종찬입니다.
쌍수 수술에 관련돼서, 눈 수술 관련돼서 주로 어떤 부작용들이 있는지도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예, 일단 첫 번째로는 가장 아까 전에 말씀하셨던 풀리는 거, 풀리는 부작용. 근데 그, 그거는 사실 라인만 괜찮으면은 그 라인으로 다시 만들면 됩니다. 또 다른 하나는 비대칭이 나오는 경우. 이렇게 철저하게 몇 번씩을 검사하고 해도 이제 비대칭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일단 수술하고 한 세 달째까지는 붓기 때문에 아주 작은 비대칭도 크게 보이거나 혹은 눈 뜨는 힘이 달라져 가지고 비대칭이 약간 보일 수는 있거든요. 그때는 일단 기다려야 됩니다. 이거는 반드시 기다려야 돼요.
시간이 약이네요.
그 예, 한 달에서 세 달 사이에 어, 눈이 약간 비대칭 같아갖고 그때 눈을 다시 수술해버리면 비대칭이 나중에 더 큰 비대칭이 될 수도 있어요. 일단은 기다려야 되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라인을, 큰 라인을 줄이던지 아니면 작은 라인을 높이던지 하는 방법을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염증. 염증은 의외로 간단해요. 눈은 굉장히 혈류가 좋은 부분이어서 감염에 강합니다. 그래서 항생제를 먹고 조금만 신경을 써주면 되고요. 그 다음 뭐 또 하나로는 실에 의한 육아종. 그것도 의외로 유착이 끝난 뒤라면은 그 덩어리를 살짝 절개를 해서 잘라주면 됩니다. 많은 부작용이 나는 경우는 아니고요. 앞트임 같은 경우에는 흉터가 있겠죠. 근데 흉터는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사이가 조금 진해 보이고 뒤로 갈수록 느슨해 보이니까 너무 초반에 조바심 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혹시 원장님, 눈 수술을 하러 왔는데 수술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돌려보내신 적도 있으신가요?
어, 많아요. 상당히 많아요. 안 되는 걸 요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이거 피부가 너무 두툼해하고 자기는 보기 싫다. 아, 피부가 두툼한 거는 얇게 만드는 의사는 있을 수가 없고요. 아니면 이 가쪽에 뼈가 툭 튀어나온 분이 있어요.
네.
뼈가 튀어나오면 되면 눈이 이쪽이 두툼해지거든요. 그래 이걸 해결해 달라. 아, 당연히 안 되죠. 의사가 꼭 해야 될 게 할 수 있는 수술과 할 수 없는 수술을 환자한테 충분히 설명을 하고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충분히 설명을 드리면 나중에 환자랑 의사랑 둘 다 만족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참고로 저는 안 되는 건 절대 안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이 쌍꺼풀 수술이 추천되는 케이스는 혹시 있나요?
아, 있죠. 쌍꺼풀을 하면 확 변하겠다 이런 사람이 있어요. 저는 이게 직업병인지 모르겠는데 그냥 밖에서 사람을 만나더라도 이렇게 눈을 보면 아, 저분은 쌍꺼풀을 해야 되는데 이런 분들이 있어요. 대체적으로 어떤 분들이냐면은 일단 남자 같은 경우에는 이 이마 근육을 엄청 많이 쓰면서 이렇게 눈을 뜨시는 분이 있어요. 이렇게. 그런 분들은 대부분 눈 뜨는 힘이 부족해요. 이마 근육으로 눈을 뜨고 계신 분이거든요. 눈 뜨는 근육도 근육이에요. 안 쓰게 되면 점점점 힘을 잃고 이마에 주름만 강해집니다. 그런 분들은 쌍꺼풀을 만들어주는 비절개 눈매교정이나 절개 눈매교정을 하면 되게 경과가 좋고요.
저도 그래요.
그 정도는 아닙니다.
아.
<laughs> 그리고 또 하나 다른 걸로는 가성 안검하수라고 해서 어, 눈이 되게 작아 보여. 눈이 되게 작아 보이는데 실제로 눈 뜨는 힘은 좋아요. 보통 여성분들이 그런 분이 많아요. 근데 피부가 이렇게 처져가지고 눈 뜨는 힘이 작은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 눈매 교정 없이 쌍꺼풀만 만들어 눈이 확 커집니다. 그리고 뭐 세 번째로는 앞트임 같은 경우 이렇게 눈이 몽골인들 눈처럼 이렇게 막혀 있는 분들은 터주면 정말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 그런 분들은 아, 꼭 쌍꺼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좀 개인적인 질문인데 눈 수술을 하면 시야와도 좀 연관이 있나요?
네. 없습니다. <laughs> 간혹 자기는 아, 눈 뜨는 시야가 안 좋아서 <laughs> 쌍꺼풀을 하겠다라고 하시는데 그건 거짓말이고요.
네.
아, 물론 그런 경우는 있습니다. 피부 처짐이 너무 심하신 거예요. 육십 대. 그러면 눈이 이렇게 되거든요.
내려앉으니.
예, 이런 분들은 눈 뜨는 힘은 좋으신데도 피부가 눈동자를 가릴 정도로 그런 분들은 어, 쌍꺼풀 수술을 하셔야 돼요. 그건 치료의 목적으로도 꼭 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원장님, 수만 번의 상담을 하시면서 사람들이 가장 물어보는 질문들 그런 거 있나요?
음, 있죠. 연예인 사진이나 잘 나온 쌍꺼풀 사진을 갖고 이 눈처럼 해주세요.
네.
예, 그런데 저는 말씀드립니다.
네.
그 눈과 고객님 눈은 다른 눈입니다. 피부 두께부터 눈 뜨는 힘, 그 다음에 옆으로의 넓이, 그 다음에 골과, 그러니까 뼈와 이제 눈동자의 간격, 이런 게 다 다른 눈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서 시뮬레이션을 직접 해드리는 게 더 정확한 겁니다 라고 하고, 어, 말씀을 드리죠.
그럼 수술할 때 그런 뭐 사진 자료를 갖고 오는 게 아.
음. 아, 도움 됩니다. 그래도 이렇게 어떤 라인을 대략 원하는구나를 알기 때문에 그 사진을 바탕으로 아, 요건 되고 요건 약간 다를 겁니다, 이렇게 말씀하니까 사진 자료를 가지고 오세요.
음.
네, 상담할 때 도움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원장님, 그럼 마지막 질문인데요.
네.
쌍꺼풀 수술을 할 때 이것만큼 꼭 했으면 좋겠다, 그런 거 있으신가요?
음, 있죠. 이거는 모든 의학적 그 질문과 같이 연관된 답변일 수 있는데요. Second opinion이라고 한 병원에 딱 꽂힌 데 가서 결정하지 마세요. 왜냐면은 원장님들마다 혹은 상담실장마다 그 바라보는 게 다를 수도 있거든요.
네.
최소 두 군데 이상 병원을 가보고 같은 수술 방법을 권하면은 그 방법이 맞을 겁니다. 근데 서로 다른 수술 방법을 권하면은 자기가 집에서 곰곰이 생각해 봐야 돼요. 눈매 교정을 꼭 해야 되는지, 밑트임을 꼭 해야 되는지, 뒤트임을 꼭 해야 되는지. 그래서 꼭 한 개 병원 말고 두 개 병원 이상은 꼭 돌아다녀 봐라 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하나는 어, 눈매 교정은 눈 뜨는 힘이 그렇게 적지 않다면 꼭 하지 않아도 되는 수술인데 너무 많은 병원에서 눈매 교정을 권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눈매 교정을 너무 과하게 할 필요는 없다. 이 두 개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눈 수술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이 십 대일 수도 있고 사십 대일 수도 있고 육십 대일 수도 있는데 십 대 분들은 꼭 생각해야 될 게 자기가 눈을 평생 살면서 두세 번 합니다.
네.
아닐 거라고 생각하지만 십 대 때 예쁜 눈이 삼십 대 때나 사십 대 때는 예쁜 눈이 아니에요. 그때는 너무 작은 눈이고 또 눈처짐이 너무 많은 눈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눈을 한 번에 짱 해서 내가 이걸 평생 갖고 가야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덜 공격적인 수술부터 접근하는 방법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개인적인 질문 하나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눈 수술을 할 때 시력하고도 좀 연관이 있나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이게 너무 처져가지고 시야가 잘 안 보이는 분들은 수술이 필요하고, 또 하나는 눈뜨는 힘이 너무 약해서 안검하수가 너무 약해서 검은색 동공을 너무 많이 가리는 경우에는 시야랑은 상관이 있는데 시력이랑은 큰 상관이 없어요. 근데 간혹 가다가 수술하고 난 뒤에 시력이 안 좋아졌어요 라고 얘기하신 분은 일단 눈에 있는 이물감, 실이나 이런 검판이 울어서 생기는 이물감 때문에 그거는 일시적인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쌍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근데 쌍꺼풀 수술, 흔히 말하는 쌍수는 굉장히 간단한 수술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의외로 몸의 변화가 굉장히 많은 거고 인체에서 가장 중요한 눈을 건드린 수술이기 때문에 좀 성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세한 공부도 해보시고 환자가 인터넷에서 여러 가지 정보도 검색하시고 하면서 좋은 수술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전달해드렸던 내용 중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티안나 유튜브 채널의 성형외과 전문의 김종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